이거 경우에 따라서는 되게 빨리 끝난다는데? 이게 뭐야? 얼굴은 파리, 파리까지 생겨가지고. 해설자가 필요하진 않은가? 능지 좋으면 빨리 끝난다고요? 겁나 빨리 끝나겠네? 한 오 분 컷 하는 거 아니냐? 어느 날 당신은 악마들로 가득 찬 하렘을 꿈꾸고 일어났네. 결코 이루기 쉽지 않은 꿈이지. 어쩌면 네 목숨을 앗아갈지도 모르고. 악마 하렘이 달렸다면 그 어떤 대가도 싸지. 그리하여 당신은 지옥으로 모험을 떠났네. 헬 테이커. 뭐죠 이거? 시간이 아니라 가는 숫자구나. 그러면은 생각하면서 가도 되겠네요. 난 이거 완전 컨트롤인 줄 알고 겁나 빠르게 했거든. 한번 때려. 요렇게. 결국엔 요거밖에 없는데? 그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우리 집에 가면 갈 수 있겠지. 글쎄 내가 너를 도와줘야 되는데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집에 같이 같이 가자는 건가? 지옥을 살아서 빠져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한 거야? 꿈도 크셔라. 배드 엔드. 판데모리카는 당신의 얼굴로 소나기를 가져가더니 전문가다운 부드러운 음정으로 목을 꺾어버렸다. 이, 이게 엔딩이야? 글쎄 내가 너를 도와줘야겠는데? 달콤한 제안이네요. 커피를 마시고 싶네요. 피곤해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그래, 이런 게임이구나. 알겠어요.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그러고 요거는 덫인가 보네? 근데 이걸 피해갈 수가 없는데? 이건 에너지인가? 하나. 때려. 그러게요. 의지력이 이로 까지네요. 육, 사, 이, 일. 땡인가? 이, 일, 땡! 하면 돼. 음란한 악마 모데우스. 너랑 나랑 지금 바로. 퍼즐이 메인이 아닌데? 다들 그렇게 말하고 나중에 도망가려고 하더라. 혹시 모르니 모습을 부숴놔. 내가 매력적인 남자가 아닌가? 시간 없어. 여자애들 모으기 바빠. 불쌍한 멍청이. 악마들이 너를 칼갈이 찢어버릴 텐데 그걸 놓칠 순 없지. 다음 갑니다. 길은 여기밖에 없는데? 그렇지.
요거지. 새쌍둥이 악마야 이번엔. 인간이야. 같이 데려가주라. 좋아, 이의 없어. 너무 쉬워서 의심이 가는데? 이의 없어. 어, 아 뭐야? 이거는 맞다고? 어... 일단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아. 이거 말고 선택지가 없어요. 열쇠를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안 먹어도 돼요. 고대의 글귀. 뭐지? 왔다! 또 골빈 빡대가리들이야. 너같이 못생긴 놈은 처음인데 지옥에서 뭐하고 있어? 나한테 하는 말이야? 너랑 같이 놀고 싶다. 기분 좋은데 더 매도해줘라. 오케이, 가. 뭐? 그래, 안 될 게 어딨어. 턴제 전략 게임이 괜찮다면야. 들어왔다. 같이 가. 같이 가. 이거는 또 뭐야? 왔다리 갔다리 할 때마다 무슨 온오프 스위치 가는 거 마냥 없어지네? 올. 요렇게 된다고? 확실히 이번엔 좀 어려워졌네요. 여기까지 오는 건 맞는데 그 다음에 어디로 선택을 해야 되냐가 좀 달라요. 아니다, 무조건 이거는 열쇠를 따야 돼. 무조건 열쇠를 따야 되는데 이렇게 가면 라이프 이를 잃는단 말이야, 무조건. 어렵다 생각하면 인생 조언 들어보라고요? 저는 조언 없이 살아온 사람입니다. 요러면? 인생 조언 대화 듣는 맛으로도 보는데. 아, 진짜요? 눌러볼까? 리듬 돌죽을 해본 적이 없어? 리듬 돌죽이 뭐야? 설마 내가 아는 그 돌죽 그 옛날 고전 게임이냐? 가시바 타이밍이 안 맞는다면 타이밍 맞을 때까지 옆에 돌덩이나 걷어차. 아, 제발. 진짜 인생 조언이 하나도 없네요. 이런 거 그냥 힌트인 것 같은데 뭔지 알겠다.
여기를 차면 망하지 않나? 됐지? 됐네! 하렘엔 관심이 없고 겜돌이니까 게임이나 하겠습니다. 난 겜돌이야. 그 고통을 끝내준다고? 이런 씨. 조용히 앉아서 게임하겠다는데 그게 무슨 잘못이냐? 이 시국에. 잠깐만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기분인데? 한 대쯤에 그래도 낄 거야. 막을 테면 막아보던가. 담배 연기를 내뿜는다. 이 시국엔 방에 처박혀 있어야죠. 암 그렇고 말고요. 시대의 가치를 선도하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나는 가만히 방구석에 처박혀 있었을 뿐이었는데. 인생 조언? 그래, 인생 조언 한번 들어봅시다. 힌트 구걸하지 말라고? 의렵네요. 그쵸? 어차피 맞아야 돼. 벽을 한번 차고 가나 안 차고 가나 이건 똑같아요. 이건 똑같아. 그쪽도요? 혹시 현대 죄악 관련 논문인가요? 아니면 악마 같이 하는 게 좋겠어요? 예. 어휴, 다시 시작 안 해서 좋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인생 상담이 필요합니다. 완벽한 풀이를 위해서 여러 번 시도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래요. 배고픔을 해소하려면 밥을 먹어야죠. 아, 이게 왜 안 되냐, 이게 진짜 이거면. 이게 걸음수가 남아? 이게 걸음수가 남는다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야, 이게 걸음수가 남아? 이렇게 가면? 푸느라 손좀같이 하렘에 들어올래? 메뉴에서 그냥 건너뛰어서 하렘에 들어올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풀었잖아요. 어쨌든 풀긴 풀었잖아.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그렇지 않습니까? 뭘 굳이 물어봐? 난 파티에 안 빠져. 만약에 스킵했다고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 나쁜 놈이라고 그럴까? 내놔. 아! 아, 카운터 앞에 가야 되는구나. 아, 바보 멍청아. 나 카운터를 돌아가려고 그랬잖아요. 카운터를 돌아가려고 그랬잖아요, 내가. 아이씨, 어쩐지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 영혼을 바치면 아끼는 종으로 삼아주마. 싫은디? 악마를 굴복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주인님이라고 불러라. 그리고 말을 꺼내기 전에 허락을 받아라. 턴제 전략게임과 초콜릿 팬케이크를 제공할 수 있지. 주인이라고 불러라. 빨리 불러라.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불러. 주제를 가르쳐줘야 했다고? 정말 그게 다야? 여기까지 와놓고선 날 고작 팬케이크로 사려고? 음... 이걸로 되는 거였어? 의외로 손쉽게 넘어오는구나. 아, 근데 아직 안 끝났네요?
자, 자, 자 여기서 십 분 이상 걸린다에 스킵 제외 손모가지 건다.
고약한 고블린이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십 분 이상 걸린다에 손모가지 건다고요? 십 분 내에 가면 손 자를래요? 손 자를래요, 그러면? 사표 써놓으세요. 휴, 휴가, 휴가 써놓으세요, 휴가원. 아니야, 이미 끝났어. 내 손모가지 잘라야 될 것 같다. 아, 잠깐만. 여기서. 아, 씨, 오른쪽 돌 그거 차는 게, 그러네, 개쉽네, 이거?
깼다. 깬 거야? 천 번은 죽은 것 같은 느낌이다. 하지만 불길은 사그라들고 어찌됐든 당신은 아직 살아있는 것 같다. 뭐지? 어떻게 하라고? 어쩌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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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교만의 사슬. 이거 바로 가야 돼요? 에이치피는 어딨고? 굴복하고 삼켜지라고? 커피도 타주셔야죠. 싫어. 지쳤어. 늙고 병들었어, 나는 이제. 일로와. 내 에이치피 어디 갔어? 에이치피 같은 거 보이면 좋을 텐데. 잠깐만. 어딨죠? 탐욕의 사슬. 아래요? 나 왜 안 보이지? 아, 아래 불들이 피해요? 흰색 불? 그렇군요. 알겠어요. 그러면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아, 목숨 채워주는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확실히 이해했다, 이제. 저 아래 그냥 단순히 유아이 장식인 줄 알았죠. 됐다. 아이, 맞아. 이거, 이거 공격할 때 이거 은근히 팔이 아프네요. 은근히 팔이 아파. 깼냐? 내가, 내가 가시에 닿도록 했다라고? 아까? 절망의 사슬이 가장 즐거운 법이지. 패턴이 규칙적이라고요? 불규칙 랜덤 아닌가? 완전 랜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든다. 그 옷이 끝내준다.
이거다. 기만으로 네 운명을 벗어날 순 없다. 알아. 그래서 내가 솔직한 거지. 그 손톱도 맘에 들어. 손톱 좀 깎고 다녀라. 그래, 그렇다면 고맙다고 해야겠지? 뭐야? 아하, 멈춰라. 멈춰라, 여봐라. 여기, 여기, 여기. 어허. 그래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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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진정한 고통이 시작되기 전에 남길 말이라도 있느냐? 널 먼저 찾지 않은 게 후회스러워. 너에게 형벌을 받을 수 있으니 네 죄악도 좋은 것 같아. 선택지가 두 개가 다 많이 안, 많이 안, 마음에 안 드는데? 그리고 눈이, 그리고 눈이 이렇게 참 예쁘잖아. 좀 전에 네 헤어스타일이 좋다고 말했었나? 아니요. 나도 별로 이러고 싶지 않은데 이미 계약이 확정됐어. 네 저주를 막을 순 없다고. 그래도 네가 다시 지옥을 휘젓고 다니지만 않는다면 뒤로 미룰 수는 있겠지. 운명은 이미 정해졌어. 난 너를 죽이고 넌 시련을 받아야지. 하지만 그게 꼭 오늘일 필요에 없어. 그러니 운 좋은 줄 알고 내 눈앞에서 사라져버려라. 둘 다 이상하다고? 내 하렘에 이미 더 나쁜 것도 있어. 정말로. 다른 건 바라지도 않아. 오! 아래 거였어. 뭐야 뭐야 뭐야. 오른쪽에 이거 춤추는 애들 이거. 이미 제대로 된 의리랑 거리가 먼 마당에 더 막 나가지 못할 것도 없겠어. 나이스. 그리하여 당신의 여정은 끝이 났다. 악마들을 지옥에서 무사히 데려왔다. 그리고 헬테이커라고 알려지게 됐지. 하지만 쉽지 않은 삶일 터이다. 분명 짧고 또 고난으로 가득하리라. 하지만 어떻게든 살아가든 삶이란 고달픈 법. 그러니 그 순간만큼은 즐기는 게 낫겠지? 설마 클리어 특전입니까? 여기 경찰이다. 연다. 게임을 끝낸다. 열지 않는다. 문 여십시오. 열어보자. 팬케이크 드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몇 가지 물어볼 게 있습니다. 그리하여 헬테이크의 얘기는 끝이 났다. 오랜 친구 베엘제붑이 들려주었다네. 나도 등신 같은 이야기인 건 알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사실 불쾌하고 혐오스러운 이야기지. 불쾌한 사람들에 대한 불쾌한 이야기. 하지만 어쩌면 일말의 행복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한두 번 정도는 웃을 수 있겠지. 늙은 파리와 함께 해줘서 고마웠네. 그럼 다음에 The End.
다른 원하는 것이라도 있나? 그래서 이렇게 챕터 선택이 되는군요. 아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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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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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위, 왼, 왼, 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왼쪽, 아래, 오른쪽, 오른쪽, 아래, 아래, 왼쪽, 왼쪽, 아래, 왼쪽, 왼쪽, 아래, 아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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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왼, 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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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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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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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야, 이거는, 야, 이, 이 루트 모르, 이 루트도 모르겠다.
분명히 끝까지 다.
하, 상, 상, 좌, 하, 하, 좌, 상. 세상에! 뭐야, 이거! 그대는 지옥의 왕으로 선택받은 자일세. 저는 그대의 충직한 종이옵니다. 관문에 들어서 적법한 왕위를 쟁취하십시오. 씨발. 씨발! 뭐, 씨발! 친구야? 추방당한 악마 베엘제붑의 말은 한마디도 믿지 마라. 정말 위험한 악마야. 그래서 심연에 영원히 갇혀있어. 저스티스한테 물어봐. 그때 고위 기소관이었으니까. 그때 끝내줬었지. 너도 그 위대한 전투를 봤으면 좋았을 텐데. 포털에 방을 들였다간 네 영혼도 같이 갇히고 말아. 오히려 광기만 그곳에 도사리고 있지. 이곳에 꽤 오랫동안 있었다만 아직 광기 같은 건 보지도 못했어. 참으로 실망스럽지. 차라리 약간의 광기라도 있다면 힘이 날 텐데 이곳에서는 오직 어둠과 고독뿐이야. 이런 애충은 무시해. 저녁 먹고 포탈 닫을게. 언젠간 나가고 말리라. 기대할게. 뭐야.
당신은 공허 속에 휩싸인 걸 느꼈다. 그동안 몰랐던 어둠의 그림자마저 이곳에 느껴진다. 시각이라는 개념은 점점 희미해진다. 그리고 갑자기 아파온다. 온 세상의 병들이 당신을 둘러싼다. 하지만 당신은 죽어가는 게 아니었다. 이곳엔 죽음마저 없다. 그리고 웅웅대는 소리가 들린다. 수많은 파리들이 곁으로 몰려든다. 지긋지긋한 파리떼가 엄습해온다. 단내가 사방을 뒤덮여 견딜 수가 없다. 아이, 또 뭐야? 잠깐, 뭐? 네가 어떻게 여길? 그걸 넘어왔다니? 설마 지옥의 왕이냐는 헛소리를 정말 믿는 건가? 아니, 그럴 리가 없지. 그렇다면 왜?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영, 영겁의 시간 동안 함께 이곳에 갇히게 되었으니 제대로 된 소개가 필요하겠지? 파리들의 주인, 진. 잠깐, 이게 무슨 꼴이람? 손님이 엄마에게 좀 더 봐줄 만한 모습으로 오겠네. 오, 그러네? 중간에 저 액세서리는 파리 모양인가? 어디까지 했지? 아, 그래. 파리들의 주인이자 지능여왕이라고 불리지. 만나 뵙게 돼서 반갑네. 심연에 온 걸 환영하네. 부디 편하게 지내게나. 그래, 내 성을 구경시켜주겠네. 내 작품들이 분명 마음에 들 거야. 그래, 내가 지었네. 바로 이 어둠으로부터 어떤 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알게 된다면 놀라울 거야. 심연으로 유배를 당한 탓에 고약한 취미나 생겼지. 그러고 보니
저래도 고작 팔이라는 게 불쌍하다.
카티노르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그러네요. 네가 이곳으로 오면서 뭘 가져온 모양이야. 이럴 줄 알았으면 단 것 좀 부탁할 걸 그랬어. 악마들은 단 거를 좋아하거든. 잠깐, 왜 안 넘어가? 어, 초콜릿 팬케이크. 초콜릿 팬케이크. 뭐야? 선택 취소 없습니까? 취소? 두 개 다른 거 없잖아. Glorious success! 끝이냐?
무가 우리 배일장 욕하냐? 혼난다. 뭐.
나도 이게 팔로우 감사합니다. 내 이야기가 아닌 것은 잘 알지만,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어야지. 아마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있겠지. 이건 과연 실제로 일어났던 일일까? 그럼 헬테이커는 어디 있을까? 어쩌면 바로 니, 니가 헬테이커일까? 오랫동안 심연 속에 갇힌 탓에 모두 망각해버린 것일까? 아니면 애초에 너는 존재하지도 않았을까? 그렇다면 난 혼잣말이나 해대는 불쌍하고 늙은 파리겠지. 이 질문들을 의문으로만 남는 게 이야기에 더 좋을 것 같군. 그럼 다음에 The End.
끝인가요, 이게? 천사를 찾고 있어. 여기선 찾기 힘들 거예요. 다행히 제가 좋은 곳을 알고 있죠. 자, 손을 잡으세요. 거짓말 때문에 천국에 가리라고 누가 예상이나 했을까? 악마 하렘과는 영영 이별이지만. 아, 무료에 이 정도면 완전 효율 좋지 않습니까? 근데 디엘씨는 뭐예요? 이거 디엘씨는 만 얼마던데? 아, 그냥 아트북이에요? 팬케이크 조리법이요? 팬케이크 레시피 얻으려고 만 사천 얼마를 써야 된다고? 사봐야지, 이거. 이, 이걸 안 사? 사이트에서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다고요? 필요 없어잉. 아니, 왜 이런 걸 무료로 냈어? 만 오백 원을 후원했습니다. 진짜 만드실 건가요? 아니요.
퀄리티 수준 보니까 후속작은 식당 운영 개미네.
그, 그, 그럴 것 같은데요?
크크크크크.